안녕하세요, Sean the Bass입니다. 네, 어, 공지해드릴 사항이 하나 있어가지고 영상을 켰는데요. 드디어, 드디어? 어, 까지는 아니고, 네, 이제 곧 회원 전용 영상들을 업로드할 예정인데요. 컨텐츠는 제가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일 대일 개인 레슨을 할 때 하는 것과 똑같은 내용의 베이스 레슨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 채널의 메인 컨셉은 화성학을 처음부터 쭉 익혀가면서 중간중간에 연계되는 베이스 팁들을 하나씩 드리는 거였잖아요. 회원 전용 영상은 이쪽 나머지를 다 채워드리는 아예 기초부터 고급까지의 베이스 레슨 영상이 되겠습니다. 물론 이 양쪽에 연계되는 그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가 될 거라서요. 중간중간에 제가 뭐 어떤 어떤 화성학 영상을 보고 오시라 하는 가이드 영상들도 들어갈 거고요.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한번 말씀드려보면, 일단 타브 악보만 보고 남이 해놓은 연주만 따라서 연주하는 걸 좀 넘어서 본인 나름의 연주를 좀 해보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, 그리고 이왕 시작하는 거 단순히 손기술만 배워서 갖고 노는 거를 좀 넘어서 어차피 이게 악기니까 네, 음악적 소양을 좀 같이 기르고 싶으신 분들, 얼추 어느 정도 연주는 해 오셨는데 어느 지점에서 더 이상 레벨업이 안 된다, 네, 이러신 분들한테 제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영상에서는 제가 미국에서 엠아이하고 음대에서 배웠던 것들, 그리고 어, 미국 그리고 한국 필드에서 제가 활동하면서 어, 익혀왔던 노하우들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거라 아마 전공생 분들한테도 꽤 도움되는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어, 봅니다. 근데 반면에 그냥 죽어라 테크닉만 익혀서 어, 어려운 연주 따라치는 게 목표다 하신 분들한테는 별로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정확한 업로드 날짜는 칠월 이십구일 저녁인데 시간은 한 일곱 시 이후로 일단은 생각 중이에요. 근데 픽스되면 다시 공지를 올릴게요. 한꺼번에 다 올라가는 건 아니고 일단 먼저 한 네다섯 편 처음에 올리고 그 이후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늦어도 이 주일에 한 번씩은 업로드가 계속 어, 될 예정입니다. 어, 그리고 가장 중요한, 음, 가입비는 오랜 고심 끝에 어, 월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정했습니다. 이게 거의 제 개인 레슨 가격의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요. 그래도 좀이라도, 어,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책정을 했습니다.
네, 그럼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아, 열심히 준비해서 어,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